이 친구를 보면 그냥 마음이 짠해. 양부모 밑에서 자라기 힘든 좀 약간 고독한 어린 시절을
여자는
조심해야 돼. 그냥 이 사람은.
일 등도 가능할까요?
안녕하세요, 인월당입니다. 여러분들 너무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요즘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러면 오늘 주제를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네, 요즘 핫한, 장안의 핫한 미스터트롯 핫한데요.
음, 음, 어, 네.
과연 요즘 나오시는 분들 중에 선생님의 픽이 있나요?
음. 어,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그냥 좋다 그런 사람, 음, 임영웅 씨.
음, 음, 어떤 점에서? <laughs>
그냥 인상이 좋아. 그래서 미스터트롯 요즘에 되게 관심들이 많잖아요. 근데 일단 사주를 모르고 그냥 관상으로만 봤을 때 이미지들이 너무 비슷하셔서 깜짝 놀랐어요.
어디가 <laughs> 닮았나요?
아니, 그러니까 두 종류를 이렇게 나누어. <laughs> 약간 하관이 조금 있으시고 좀 턱이 나오신 분, 약간 마르시고 턱이 나오신 분. 요, 그러니까 이 트롯을 부르려면 약간 그 발성이나 이런 게 좀 틀리신가 봐요.
음, 음,
그래서 저렇게들 잘하시나? 근데 뭐가 다를까? <laughs> 이런 생각을 했어요. 비슷비슷해서 처음에 헷갈렸어, 진짜.
음, 아, 음, 음,
임영웅 씨랑 그 누구지? 그 진또배기 부르신 분.
이찬원.
음, 음, 음,
이찬원 씨. 약간 이미지가 비슷해요. 근데 어, 좀 더 착하게 보이는 건 이찬원 씨가 더 착하게 보이고 재밌을 것 같고, 임영웅 씨는 좀 순해 보이고 왜 엄마들한테 좀 따뜻함을 줄 것 같은 그런 이미지?
음, 음, 음,
그리고 영탁 씨랑 그 신성 씨였나?
음,
약간 기, 이렇게 크신 분. 두 분 너무 비슷하게 봤고.
음,
그리고 그 테너 가수였던 분 있죠. 김호중 씨랑 강태강 씨. 약간 이미지가 좀 비슷했죠. 그러니까 내 눈에만 그렇게 보였는지 여러분들 눈에도 그렇게 보였는지는 모르겠어요.
음,
근데 어쨌든 저한테는 어 이렇게 약간 나뉘는 부류가 너무 이번에는 좀 정확해 보였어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또 좋은 분은 그 태권도 하시면서 노래하셨던 분 있죠. 어, 난 나태주 씨 응원하고 싶어요, 개인적으로.
음,
그리고 우리 어린 친구 있잖아요. 열세 살 먹은 정, 정동원.
정동원.
음, 음,
음, 그 친구. 그거는 그냥 엄마 마음에서 예쁜 거고. 걔는 앞으로 좀 더 이제 클 가능성이 있겠구나. 왜냐하면 아직 나이가 어리니까 제일 가능성으로 보면 시간이 제일 많이 길지 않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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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러니까 거기다가 태어날 때부터 신동이었대, 그 친구는.
그 친구 딱 봤을 때 어때요? 앞으로도 잘 탄탄하게 성장해 나갈 것 같나요?
지금 열세 살이라고 들었거든요. 근데 앞으로 탄탄하기를 바라야죠. 물론 뭐 제가 말한다 그래서 뭐 인생이 변하는 건 아니겠지만 중간에 고비가 한번 있을 듯 싶어요. 열일곱, 열여덟 이때쯤.
그때 그러니까 음악적인 딜레마에 빠질지 아니면 자기가 활동하는 거에 있어서 딜레마에 빠질지는 모르겠어요. 그때 살짝 그 흔들리는 거. 그러니까 청소년기를 잘 보내라는 것 같아. 결국은. 그러니까 어린 친구들이 성인이 돼가면서 끝까지 못 버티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그 친구도 그런 걸 조금 겪지 않을까? 너무 스포트라이트를 젊은 아기 때부터 받다 보니 그런 기대하는 게 자기한테 좀 버거울 수도 있고 이번에는 어떻게 끝까지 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기는 해요. 일 등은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 차라리 좀 연륜이 있으신 분들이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죠. 가능성으로 보면 뭐 신동부를 따라갈 수가 없겠지. 지금 기존에 있는 팀들이 굉장히 다들 좋아요. 근데 아홉 살짜리 꼬마도 봤었는데 어우 너무 잘하는 거야. 진짜 징그러울 정도로. 근데 그런 친구들은 약간 조금 더 길게 보자, 멀리 보자. 거기다 장르를 딱 트로트에 하나 필요가 없잖아요. 그런 친구들은. 다른 장르로도 충분히 볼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죠. 그래서 나는 요번에 좀 점치자면 뭐 다들 임영웅 씨 많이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임영웅 씨 먼저 얘기를 해볼까요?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 나는 한 떨기 슬픈 민들레야.
이 친구를 보면 그냥 마음이 짠해. 양부모 밑에서 자라기 힘든 좀 약간 고독한 어린 시절을
여자는
조심해야 돼. 그냥 이 사람은 굵고 짧게가 아니라 그냥 가늘고 길게 가자야. 그리고 그냥 외길이 하나야.
일 등도 가능할까요?
나는 개인적으로.
뭐 송가인? 뭐 이 정도까지 클 수 있을까요?
근데 그 길이 약간 이렇게 굽어 보인단 말이야.
근데 임영웅도 원숭이상이잖아.
근데 그런 원숭이상들이 제복이 많아.
대충.
그 눈에 끼가 있어. 그 눈에 뭐 이렇게 우수가 좀 찼다 그래야 되나? 그런 느낌이 있어. 이 친구는 뭐 구설 같은 거는 조심.